안녕하십니까, 경진이레입니다. 오늘은 가데나 십팔 볼트 고압 세척기에 대한 기본 사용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전원선 없이 배터리로 작동하는 휴대용 고압 세척기로 차량 세차는 물론 캠핑 장비나 자전거, 정원 도구 청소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이십사 바의 강력한 수압으로 깔끔한 세척이 가능하며 무게는 약 일 점 오 킬로그램으로 가볍고 한 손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가지 세척 모드 구 바, 십사 바, 이십사 바로 상황에 따라 수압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약한 모드는 가벼운 먼지나 식물 세척용, 강한 모드는 차량 휠이나 바닥의 오염 제거에 적합합니다. 노즐 각도는 영 도, 십오 도, 사십 도로 노즐을 변경하여 조절이 가능해 넓은 면적 또는 집중 세척 모두 가능합니다. 펌프는 알루미늄 재질로 내구성이 높고 녹에 강합니다. 오 미터 흡입 호스 세트가 포함되어 있어서 수도 연결이 없어도 양동이나 물통 속에서 바로 물을 끌어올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셀프 priming 기능으로 이 미터 깊이까지 물을 흡수할 수 있어 캠핑장이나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. 손잡이 부분에는 엘이디 배터리 표시등이 있어서 배터리 잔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, 보조 손잡이로 두 손 사용이 가능해 높은 위치 세척도 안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주요 사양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펌프 재질은 알루미늄, 최대 수압은 이십사 바, 최대 유량은 시간당 이백오십 리터, 최대 온도는 사십오 도, 사용시간은 세 가지 타입에 따라 다음과 같습니다. 구 바 사용 시 약 삼십팔 분, 십사 바 사용 시 이십 분, 이십사 바 사용 시 약 십육 분, 호스 길이는 오 미터, 무게는 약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
사용 전에는 배터리를 충분히 충전해 주세요. 동봉된 배터리 커버를 장착 후 배터리를 결합시켜 주십시오. 호스를 물통이나 양동이에 연결한 후 펌핑 없이 바로 트리거를 당기면 물이 흡입됩니다. 세척 대상에 따라 수압 모드를 선택하고 노즐 각도를 조정해 넓게 또는 좁게 분사할 수 있습니다. 사용 후에는 트리거를 당겨 물을 빼내고 제품을 건조시켜 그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가데나 십팔 볼트 고압 세척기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